안녕하세요. 저는 생마와 마가루를 포함한 건강식품을 판매하고 있는 투민샵 대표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마를 비롯한 건강식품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. 제가 마를 포함해서 여러 건강식품을 판매한 지도 벌써 육 년이 되었는데요. 요즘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영양제 같은 건강기능식품뿐만 아니라 각종 채소류 같은 자연건강식품에도 관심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주제들을 편안하고 재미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판매해온 건강식품의 매출이 약 삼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직접 먹어보고 경험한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유익한 영상들을 만들어 공유할 예정이에요. 건강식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구독해 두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. 특히 제 채널이 아직 작아서 구독을 안 누르시면 다시 찾기 어려우실 수도 있답니다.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건강식품에 대해 알고 싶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시다면요. 그리고 혹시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요. 클릭하셔서 연락처를 남겨두시면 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